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성경 전체를 꿰뚫는 하나의 거대한 열쇠와도 같은 주제입니다. 이 귀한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하나님의 선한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때로는 서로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거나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들을 마주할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왜 구약시대의 하나님은 때로 무섭게 느껴지는데 신약시대의 하나님은 사랑으로 가득 차 계신 걸까요? 왜 어떤 율법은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는 것일까요? 이러한 질문들로 인해 신앙의 혼란을 겪거나 성경이 그저 오래된 이야기의 묶음이라고 치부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 즉 역사의 청사진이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성경 예순여섯 권은 바로 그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철학과 계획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그 청사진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룰 세대 또는 경륜이라는 단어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이 단어가 매우 생소하게 들릴 것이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신학적으로 논쟁의 여지가 있는 단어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 세대라는 개념이 성경을 얼마나 명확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축복의 도구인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를 일곱 개의 뚜렷한 시대로 나누어 각 시대마다 인류와 관계를 맺고 그들을 다루시는 방식의 차이를 두셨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적 구분을 세대 또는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부릅니다. 이 구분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 즉 은혜의 시대에 주어진 독특하고 놀라운 특권이 무엇인지 결코 제대로 깨달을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저 희미하고 막연하게 느껴질 뿐입니다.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 오늘날 기독교인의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 사람들만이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신자로서 어떤 특별한 권리를 누리고 있는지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산상수훈을 생각해 봅시다. 많은 이들이 산상수훈을 구원에 이르는 길이거나 기독교인의 삶의 방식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세대적 관점에서 보면 산상수훈은 구원의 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전하신 가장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에 가깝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통해 율법의 본래 목적, 즉 인간이 자신의 노력과 공로로는 결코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가장 날카롭고 두려운 방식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 한다면 얼마나 완벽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구원자가 절실히 필요함을 역설하신 것이죠. 이러한 세대적 이해는 마태복음을 읽을 때와 요한복음을 읽을 때 느껴지는 분위기의 차이 또한 설명해줍니다. 제가 처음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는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고 세상적인 가치만을 좇던 시절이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방황하던 저는 우연히 얻게 된 기드온 신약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읽어 내려가면서 저는 깊은 죄책감과 절망에 빠졌습니다. 이 복음서들을 통해 본 하나님의 기준 앞에 저는 결코 그분께 받아들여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읽기 시작하자 완전히 다른 세상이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분위기가 달랐고 막혔던 것들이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이 지나서야 저는 그 이유가 바로 각 복음서가 다른 시대적 관점과 대상을 향해 쓰여졌다는 것, 즉 하나님의 역사 경륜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성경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를 여러 시대로 나누어 일하신다는 증거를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열여섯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서 신비라는 단어에 주목해 주십시오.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야기한 내용이 과거에는 신비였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언제 감추어져 있었을까요? 성경은 영세전부터, 즉 과거의 여러 시대들 동안 비밀로 지켜져 왔다고 말합니다. 영세라는 단어는 복수형으로 과거에 하나 이상의 시간적 단계, 즉 시대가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누리는 특권들은 과거의 여러 시대 동안에는 비밀에 붙여져 있던 신비였던 것입니다. 이 신비의 정의는 명확합니다. 과거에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제는 성경과 선지자들의 글을 통해 나타난 것. 이것이 바로 신비입니다. 바울은 이 신비가 과거 시대에는 알려지지 않았다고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여기서도 이 시대와 만세전이라는 표현을 통해 시간의 구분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에베소서 이 장 사 절부터 칠 절을 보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이 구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가장 위대한 특징 중 하나를 말해줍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에 시작된 이 시대의 신자들만이 누리는 핵심적인 특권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너무나 완벽하게 연합하여 지금 이 순간 이 땅에 앉아 있으면서도 동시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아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단언컨대 기독교인의 일 퍼센트 미만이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붙잡고 살아갑니다. 이것은 비유나 상징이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바로 그 순간 이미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분의 보좌에 함께 앉아있다는 이 진리를 붙잡는 사람에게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서 가장 빼앗고 싶어하는 진리가 있다면 바로 이것일 겁니다. 제가 처음 이 개념을 붙잡고 제 삶에 적용했던 순간을 기억합니다. 그것은 천구백육십육 년 워싱턴주의 한 옥수수밭 한가운데였습니다. 저는 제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왕이 보좌에 앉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권위입니다. 권위란 무엇일까요? 힘과 권위는 다릅니다. 힘은 자신에게 내재된 능력입니다. 반면 권위는 다른 사람의 힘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멕시코시티의 한 신학자께서 제게 권위가 무엇인지 생생하게 보여주신 적이 있습니다. 혼잡한 교통의 중심에서 한 경찰관이 손을 들자 굉음을 내며 달리던 모든 차들이 일제히 멈춰섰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보시오. 저것이 권위입니다. 저 경찰관 개인에게는 저 모든 차를 멈출 물리적인 힘이 없지만 그가 손을 들 때 멕시코 정부의 모든 권력이 그에게 위임되어 있기에 차들이 멈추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일으킴을 받아 그와 함께 하늘에 앉았다고 말할 때 그것은 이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는 그분의 보좌가 가진 놀라운 권위를 위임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뜻 안에 있을 때 그분의 이름으로 그 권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을 정지시킬 수 있는 힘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그 옥수수밭에서 이 진리를 깨닫고 수년간 저를 괴롭히던 악한 영의 억압을 향해 선포했습니다. 사탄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게서 너의 억압을 거두어 갈지어다. 그 순간 제 성인 시절 내내 저를 괴롭혔던 임상적 우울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오늘날 누리는 독특한 특권의 작은 맛보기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개요, 즉 각 시대의 차이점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오늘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초점을 맞출 수 없습니다. 또한 성경도 이해할 수 없게 됩니다. 어떤 시대에는 사실이었던 것이 다른 시대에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세 장 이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에 대해 말합니다. 여기서 경륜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바로 세대입니다. 이는 가정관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그분의 가정으로 보시고 각기 다른 시대에 다른 관리 방식을 적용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라는 경륜, 즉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계시가 점진적으로 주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성경 예순여섯 권은 한 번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다른 시대, 다른 문화 속의 사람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새로운 계시가 주어질수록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능력도 더 커지게 됩니다.
이 은혜의 시대에 밝혀진 신비의 핵심 중 하나는 이방인인 우리가 유대인에게 주어진 모든 언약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분과 연합하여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언약의 상속자이심으로 그분과 하나 된 우리도 동일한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특권이 우리의 특권이 되는 놀라운 신비입니다. 이것은 구약시대에는 결코 알려지지 않았던 진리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는 성령의 세례를 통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오순절 이후에야 시작된 새로운 역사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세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너무나 독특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는 방식을 통해 하늘의 존재들, 즉 천사들에게 그분의 다채로운 지혜를 가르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마치 완벽하게 커팅된 다이아몬드를 빛에 비추어 여러 각도에서 돌리며 그 영롱함을 보여주듯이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사는 우리를 통해 특히 우리의 실수와 실패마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과정을 통해 그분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지혜를 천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교보재가 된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그렇다면 세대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첫째, 세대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 역사의 한 단계로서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뚜렷하게 구별되는 방식으로 인류를 다스리시는 시기입니다. 둘째, 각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에 대한 새로운 계시와 인간이 그분과 관계 맺는 방식에 대한 새로운 지침을 주십니다. 셋째, 새로운 세대가 시작되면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원칙들은 계속 유효하지만 어떤 원칙들은 폐지되고 이전에는 없던 새로운 원칙들이 도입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유효했던 원칙이 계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양심은 두 번째 시대의 핵심 원리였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안에 작용합니다. 모든 시대를 통틀어 변치 않는 가장 중요한 원칙은 믿음입니다. 구원은 어느 시대에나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했습니다. 율법을 지키거나 선행을 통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또한 죄의 용서는 오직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대속 제물을 통해서만 가능했다는 것도 모든 시대에 걸쳐 동일한 진리입니다. 반면에 이전 시대에는 유효했지만 새로운 시대가 오면서 폐지된 원칙들도 있습니다. 가장 명확한 예는 율법의 시대에서 은혜의 시대로의 전환입니다. 히브리서 여덟 장은 첫 언약, 즉 모세의 율법에 흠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약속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가는 것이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모세의 율법은 이제 폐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시대에는 이전에 없던 새로운 원칙들이 도입됩니다. 우리가 사는 은혜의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신자 안에 성령께서 영원히 내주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소수의 사람들에게 일시적으로만 임하셨던 성령께서 이제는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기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돌판에 새겨진 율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새로운 소원을 주시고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로 인해 우리의 죄는 더 이상 기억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은 즉시 용서하시고 다시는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성경에 나타난 일곱 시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무죄 시대. 둘째, 양심 시대. 셋째, 인간 통치 시대. 넷째, 약속 시대. 다섯째, 율법 시대. 여섯째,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은혜 시대. 일곱째, 앞으로 올 천년왕국 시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철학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핵심 교훈은 무엇일까요? 역사는 완벽한 환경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완벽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낙원을 잃었습니다. 그 이후로 인류는 끊임없이 자신의 힘으로 낙원을 되찾으려 노력해왔습니다. 모든 주해와 철학은 결국 완벽한 환경을 만들면 인간의 본성도 바뀔 것이라는 헛된 믿음에 기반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가 환경이 아니라 타락한 본성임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역사의 마지막 시대인 천년왕국에서 인류는 다시 한번 완벽한 환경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천년이 지난 후 사탄이 잠시 풀려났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며 그리스도를 대적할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합니다.
이는 완벽한 환경조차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바꿀 수 없다는 최종적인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인류의 유일한 해답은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거듭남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용서의 선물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만 우리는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자신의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이 계십니까? 과거에 자신의 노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려 했던 분이 계십니까? 제가 드리는 기도를 마음으로 함께 따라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어 우리의 모든 죄와 반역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구원의 확신이 없는 영혼을 위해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저를 위해 죽으심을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이며 제 힘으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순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용서의 선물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제 삶에 들어오셔서 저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